하이퍼 스킬에 이 Veil of Shadow 이 친구가 하이퍼 쿨감을 먹게 되었어요. 그러니까 하이퍼 스킬도 이제 쿨뚝의 효과를 받는다는 거죠. 음. 그래서 아마 쿨 타임이 더 빨라져가지고 낙사 유지 퍼뎀 올리는 그런 딜을 많이 넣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그런 것도 있고, 그리고 이제 절개, 절개가 이제 일 타에서도 발동이 돼요. 삼 스택을 쌓고 원래 찍은, 찍는 모션과 동시에 눌러야 이게 절개 무적이 딱 떴는데 이제는 원, 일 타에도 나간다는 거. 네. 한번 보여드릴 거예요. 그 다음에 연막탄, 뭐 이제 delay 감소 요 정도가 있는 것 같은데, Veil of Shadow부터 한번 써볼까요? 제가 이제 사 초 뚝을 끼고 있는데, 예, 방금 오십오 초인 거 보셨죠? 그래서 쿨감이 적용이 되는 모습입니다. 자, 그리고 연막탄.
보이지? 나는
아우야, 많이 빨라졌네요. 소리도 조금 바뀐 것 같죠? 좀 간결해졌네? 임팩트가 더 있어진 것 같아요.
흩날려라.
절개 소리는 똑같고. 자, 이제 절개 일 타를 한번 써보도록 하겠습니다. 삼 스택이 쌓이는 건 똑같아요. 휘두르고 찍을 때 일 스택, 이렇게 삼 스택을 쌓아주고, 그죠? 휘두를 때 빡! 오, 그죠? 진일라에서 한번 해볼까? 절개 일 스택을 활용해볼게요.
어디 네 영웅.
휘두르면서 이렇게, 어,
흩날려라.
한번 풀죠? 밟히겠다.
흩날려라.
또 밟히겠다. 휘두르면서 해볼게요. 풀어주시고, 휘두르면서 빡! 오. 아, 근데 아직 적응이 안 돼. 자, 배우제, 배우제 깔아두고,
이것이 무덤이다.
아, 적응이 안 되네요, 아직.
흩날려라.
휘-, 휘두르면서 이렇게.
어, 이렇게, 어.